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제부터 계속 궂은 날이 되지만은 우리의 마음은 맑고 깨끗하고 또 뽀송뽀송하시죠? 네, 불교에서 번뇌를 이야기할 때 습, 우리가 뭐 습기 이런 얘기 하잖아요. 아주 오랫동안 쌓이고 쌓여서 축축해진 것을 번뇌를 하기도 하고, 또 뭐 장독 단지에 구멍이 새버리면은 뭔가 담아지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번뇌가 있고 또 여러 가지 잡념이 있으면 루, 새버린다 해서 루라고 하기도 하고, 또 결, 결이란 것은 뭐 맺혀진 것이 결이죠. 하나가 딱 뭉쳐져서 그것이 계속 그 붙어 있으면은 마치 유리창에 먼지가 어, 결박되어 있으면은 제대로 안 보이니까 또 장애가 된다 해서 루다, 결이다, 습이다 이런 것을 이제 다 번뇌를 합니다. 그래서 축축한 날로 비유하자면은 뭔가 축축하기 때문에 산뜻하지 못하고 그렇기 때문에 뭔가 하는 일에 장애가 생긴다 해서 그런 불교에서 이제 번뇌를 그렇게 얘기하는데, 어, 바깥 날씨는 축축하지만은 우리의 마음은 뽀송뽀송하고 맑고 깨끗합니까? 네, 그래서 이런 축축한 것을 없애는 것이 관세음보살을 열심히 부르고 정진하면은 늘 즐겁고 또 건강하고 행복한 그런 내 마음의 어, 마음자리를 만든다면 우리는 하루하루가 다들 좋은 날, 행복한 날, 여유한 날이 되겠죠. 그래서 살다 보면 이런저런 반연된 인연에 따라서 또 마음이 또 침잠되기도 하고 또 붕 떠서 도고의 마음도 생기기도 하지만은 관세음보살의 일념이 딱 매여 있으면은 항상 그대로 어제 같고 오늘 같고 내일 같이 늘 평안한 날, 날마다 좋은 날이 되겠죠. 그 모든 것이 바로 관세음보살 이 다섯 글자에 다 집결되어 있다는 소리를 알고 열심히 또 수행 정진하셔야겠습니다. 네, 이 초파일 주간을 맞이해서 우리가 이제 생각해 볼 것은 무엇이냐? 우리는 다 우리 보살님들 이름을 뭐 아무개 보살님 또는 화주 보살님 다 보살 보살하죠. 네, 오늘은 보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이 보살은 원 이름은 보리살타.
보리라는 것은 뭡니까? 깨달음이 보리죠. 예, 깨달음을 향해서 살타, 열심히 공부하는 사람들, 사트바다에서 보리사트바, 깨달음을 위해서 열심히 나가고자 수행하는 사람이 바로 보리살타, 줄여서 보살입니다. 그리고 우리 보살님들한테 이런 큰 이름을 붙인 것은 어머니같이 또 부처님같이 중생들을 위해서 늘 살피고 또 위로는 부처님의 큰 지혜를 깨달아가라 라는 뜻으로 거룩한 이름을 붙여놨으니까 이름값을 해야 되겠죠? 나만 생각하고 나의 아집만 생각하면은 보살이라고 이름 붙일 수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보살이 해야 될 큰 두 가지는 첫 번째, 부처님한테 공양을 많이 올리는 것이 바로 보살의 첫 번째 덕목이다. 왜 공양을 많이 올려야 되느냐? 공양을 올림으로 인해서 나의 재보와 식보와 또 인보 등등 가지가지 공덕을 내가 많이 쌓아놔야지 그 힘으로 중생들을 제도하는데 자량과 식량과 여유가 있겠죠. 그래서 첫 번째는 부처님한테 공양을 많이 올려야 된다. 근데 공양을 안 올리면은 뭐 가진 게 없잖아요. 마음은 있지만은 자기가 베풀 수 있는 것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부처님한테 보살은 공양을 올린다. 그래서 경전에도 보면은 어, 많은 보살님들이 부처님 앞에 갈 때 뭔가 영락이라든가 고문을 가지고 부처님께 올리죠. 그것을 올리는 것은 바로 아무리 보살 마살 큰 보살이라 하더라도 부처님의 복에 비하면 부족한 점이 많기 때문에 부처님의 무량한 복덕을 내가 다 받아서 중생들을 제도하기 위해서는 복을 더 쌓아야 한다. 하물며 대보살들도 복을 쌓아서 부처님한테 영락, 금, 은, 유리, 진주, 자거, 만호, 수정 뭐 등등 칠보로서 올리는데 우리 중생들이야 더 말할 것도 없겠죠. 그래서 이제 부처님 당시에 잡비구경에 보면은 예, 사리불 존자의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제자는 너무 그 복덕이 없어서 지방에 나가서 탁발을 하러 갔는데 칠 일 동안 아무도 밥을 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첫날 가도 쫄쫄, 둘째 날 가도 텅텅, 셋째 날 가도 황망. 이렇게 해서 칠 일 동안 밥을 빌었는데 밥을 한 그릇도 못 얻어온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한 끼만 안 먹어도 벌써 해롱해롱한데 칠 일 동안 안 먹으면은 눈에 뵈는 게 없었어요. 그래서 이 스님도 칠 일 동안 한 끼도 못 먹고 나니까 나중에 핑 어지러워져서 결국은 황달 증세 비슷한 게 생겨서 픽 쓰러졌습니다. 그래서 사리불 존자의 자기 제자니까 옆에 있는 도반들한테 시켜서 야야, 제 라반다 존 스님에게 밥 좀 주거라 해서 옆에 스님들이 너무 안타까워서 자기가 빌어온 밥을 그 스님한테 주려고 하니까 갑자기 어디선가 새가 한 마리가 휘ong 날아오더니 그 밥을 통째로 그릇채로 물고 달아나 버렸습니다. 박복한 스님이죠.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사리불 존자의 또 절친한 도반이었던 신통제일 목련존자에게 존자시여, 저 나의 제자에게 밥 좀 먹여주이소. 당신은 신통력이 크니까. 그렇게 해서 알았소, 내가 그대의 제자에게 밥을 먹여주리다. 쓰러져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목련존자가 그 밥을 들고 입에 딱 넣어주려고 하는 순간에 딱 보니까 진흙으로 흙이 밥이 진흙으로 바뀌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박복합니까? 먹을 만큼도 그런 복이 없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안 되겠다 싶어서 사리불 존자가 스스로 나가서 내가 한번 먹여보리다 하고 밥을 떠서 입에 넣어주려고 하는 순간에 그 라반다 존 스님의 입이 음 하고 <laughs> 닫혀버렸어요. 음, 입이 안 벌어져요. 이게 아무리 벌리려 해도. 그래갖고 탄식을 하면서 저 제자는 어찌 저리 박복한고 우리가 가졌던 대신통력으로도 저 존자의 밥을 먹여줄 수 없으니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은 오로지 부처님밖에 없구나 하고 그 존자를 데려가서 부처님이시여, 이 스님이 이렇게 쫄쫄 굶고 있습니다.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내가 한번 먹여보겠다 해서 입을 딱 잡고 하니까 입이 쏙 벌어지면서 <laughs> 밥이 쏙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의식이 깨어나면서 어, 살아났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그 라반다 스님은 전생에 벽지불이라고 하는 큰 스님이 탁발을 나가서 그 밥을 빌었는데 거기서 그 스님의 밥그릇을 뺏어서 어디 희한한 자가 나타나서 이 동네 사람들의 밥을 뺏고 있구나 비난하면서 밥그릇을 뺏어서 내 동댕이 쳤다고 합니다. 그 과보로 인해서 아귀로서 수백 년을 수천 년을 돌다가 마지막에 부처님 법을 만나서 제자로 왔지만은 과거의 업력 때문에 밥을 못 먹고 있다가 그래도 부처님의 법력에 힘입어서 연명을 하게 되었다. 그래서 모든 것은 항상 덧없고 변하는 것이니 이 이치를 안다면 그대는 깨달음 얻으리라 하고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걸 탁 듣고 탁 깨쳐서 한 소식을 하고 아라한을 이뤘답니다. 그래서 보살은 이와 같이 중생들을 제도할 때 자기가 가진 그런 복덕과 지혜를 갖추기 위해서는 늘 첫 번째 어, 부처님 전에 공양을 올리고 연등 공양도 올리고 또 육보 공양도 올리고 또 재공양, 법공양을 올려야 된다. 예, 재공양은 뭡니까? 꽃도 올리고 향도 올리고 초도 올리고 그 다음에 또 뭐, 뭐가 있습니까? 쌀도 올리고 뭐 등등 그렇게 공양을 많이 올려야 되는데, 이 공양을 올리는 내용을 보자면은 첫 번째는 공양 올릴 때 내가 가장 소중한 것을 올리는 것이 중요하다. 남아 도는 것을 올리는 게 아니고 나한테 꼭 필요하지만은 꽃 한 송이라도 내가 소중하게 여긴다면은 그것을 부처님이셔 저의 이러한 공양을 올리니 부처님 꼭 받아주시옵소서 하고 지극하게 올리는 것이 첫 번째는 중요하고, 두 번째는 또 때에 맞추어서 이렇게 비바람이 불 때는 우산을 사람들한테 펼쳐서 주는 게 좋겠죠. 구인사에 보면 양심 우산이라고 있습니다. 이 하얀 우산이 있는데 양심 우산은 쓰고 제자리 갖다 놔야 제자리 안 갖다 놓더라고요. <laughs> 그래갖고 양심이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구인사에서는 아무리 우산을 내 이름 적어놔도 한참 있다 보면 다른 사람 손에 가 있고 <laughs> 집착하지 않고 올리는 것이 바로 공양이다. 때에 맞춰서 올리는 것이 참된 공양이다. 그 다음에 그 지역에 맞춰서 올리는 것이고, 네 번째는 그 사람한테 꼭 필요한 것을 올리는 것이 참된 보살의 공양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래서 큰 스님께서는 우리 신도님들 또 스님들한테도 이곳은 복전이고 복밭이기 때문에 너희들이 하나를 공양 올리면은 열 개, 백 개, 만 개의 그런 과보가 생긴다. 그렇기 때문에 이곳은 부처님의 큰 법보장이 있는 곳이니까 너희들이 어려운 일이 있다 하더라도 힘든 것을 이겨내면서 공양을 올리면은 그 과보로서 반드시 좋은 일이 많이 생기니까 우리가 이제 권선을 할 때도 그러한 어떤 확신을 갖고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예를 들자면은 아, 여기서 연등 공양 올리는데 시험이 합격할 수 있을까? 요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연등 공양이든 삼십삼 인등 공양이든 올리고서 반드시 좋은 일이 있고 성취된다는 그런 확신을 갖고 화주하는 사람이 확신을 갖고 하면은 그 확신이 바로 그대로 부처님 마음과 연결되기 때문에 다 이루어질 수 있는데, 그 올리는 사람이 되겠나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면은 안 되겠죠.
내 스스로도 확신을 갖고 남한테도 확신을 줄 수 있는 그런 마음자리라면은 우리는 마땅히 그 소원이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또 축원하고 이제 기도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부처님 당시에 그 어린애 두 사람이 그 빈비사라왕이 살고 있는 마가다국에서 모래로서 이렇게 장난을 하면서 여기는 집이고 여기는 곡식간이고 여기는 또 도로다 하면서 이 모래로서 장난하고 있다가 부처님에게 딱 가시니까 몸에서 이제 부처님 항상 빛이 나잖아요. 빛이 쫙 나니까 그 빛을 보고 애들이 모래로 만들어 놓은 그런 모습들이 황금으로 바뀌면서 이 신발에다가 흙을 담아놓고 이것은 보리가루다 이렇게 이름을 붙이고 애들이 놀고 있었는데, 부처님의 몸에서 나는 자연 광명이 그 보리가루한테 딱 비치니까 황금으로 바뀌는 거예요, 이게. 그걸 보고 이 아이가 아, 이렇게 보리가루, 흙으로 만든 보리가루긴 하지만은 부처님한테 공양 올리면 좋겠다 해서 자기 동생을 엎드리게 하고 부처님이 지나가시니까 그것을 가지고 부처님이셔, 저의 흙가루지만은 이 보리가루를 받아주십시오 하고 공양을 올리니까 부처님께서 허허허 참으로 그 기특한 녀석이구나 하면서 그 흙가루를 받아서 내 방 한쪽 허물어진 곳에 바르도록 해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이 아이는 나중에 백 년이 지나면은 이 공덕으로 모든 인도를 통일하고 내 법을 팔만 사천 법문을 인도에다가 펼치게 되는 그런 인연이 있을 것이다 했습니다. 그런데 과연 한 부처님이 열반하시고 한 백 년 지났는데 빈두사라는 왕이 아들을 백한 명을 낳았는데 이 첫 번째 수두나라고 하는 그 첫 번째 아들을 이 아쇼카 대왕이, 아쇼카라는 이 그 말하자면 서자 출신이죠. 다 죽여버리고 결국 이제 자기가 왕이 됐어요. 그런데 그 부처님 당시에 올린 공양물의 내용이 뭐였어요? 실제로 보리가루는 아니잖아요. 흙이잖아요, 흙. 그러니까 이 공양의 내용에 따라 또 과보가 다른 거라. 실제로 거기다가 쌀이나 보리를 올렸으면은 진짜 쌀이나 보리가루니까 복이 엄청 많겠죠. 그런데 이 가루가 흙가루인데 보리라고 말하고 올렸잖아요. 그러니까 과보가 엄연해서 이 아이가 태어났을 때 얼굴이 너무 못생긴 거예요. 왜? 흙으로 공양 올렸으니까. 그래갖고 얼굴이 하도 막 요즘 얘기하면 옛날에 그 꼼보 나듯이 그렇게 얼굴이 다 시커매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이 아쇼카라고 하는 이 왕자를 다 싫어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항상 그 마음속에 가지고 있었던 울분이 있었는데 나중에 백 명의 형제들을 다 죽이고 그리고 자기가 왕이 되었어요. 왕이 되다 보니까 나중에 밑에 칼랑거라는 곳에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을 죽이고 나니까 그 속에서 어떤 허무함을 느꼈는데 한 스님을 만나서 부처님 불법을 공부하고 나니까 아, 내가 이 부처님 불법으로 세상을 다스리겠구나 생각하고 이렇게 천자가 되었는데 천자가 되니까 주변에 궁녀들이 엄청 많을 거 아니에요. 궁녀들이 너무 많은데 보통 왕 옆에는 여인들이 많이 따르면서 천 명이나 된 여인들 아니면 서로 왕의 총애를 받으려고 하는데 이 왕이 얼마나 못생겼는지 궁녀들도 가까이 안 갈라 그래요. 왜? 얼굴이 시커먼으니까. 그래서 어느 날 문득 딱 삼매에 들어보니까 내가 과거에 올린 공양의 내용이 흙가루니까 왕이라고 하는 큰 그 과보는 받았지만은 내용에 따라서 자기가 받는 몸의 모습도 다르더라. 어쨌든 흙가루 올린 그 공양으로 아쇼카 대왕은 인도의 모든 나라를 통일하고 또 부처님 불법은 널리 펼치면서 부처님 법을 결집을 하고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경전이 내려오게 되는 큰 인연이 되었죠. 이와 같이 우리가 보살이 해야 될 그 여러 가지 그 행위 가운데서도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공양을 올리고, 두 번째는 중생 제도를 위해서 늘 육바라밀을 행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데, 이 공양을 조금 더 확대해 보면은 우리 법화경에 보면은 공양, 공경, 존중, 찬탄이 나오죠. 네, 그 말이 나옵니다. 근데 공양은 지금처럼 공경한 마음으로 널리 부처님 불법을 믿고 따르고 다양하게 올리는 신구의 삼업을 항상 청정하게 하는 것이 공양이고, 공경은 뭐예요? 공경은 우리 말 그대로 삼가 조심하면서 공, 항상 공손하게 경탄하는 것이 공경이죠. 그래서 부처님 불법을 항상 공경해야 되고, 존중은 아, 부처님 불법이 참으로 존귀하구나, 참으로 귀한 법이니까 무겁게 받아들여야 되겠다 생각하면은 높을 존자, 무월 중자, 예, 존중하고, 네 번째는 이제 찬탄을 해야 됩니다. 찬은 부처님 불법이 이와 같이 훌륭하니까 참으로 훌륭합니다 하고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스님들이 사국의 게송을 외우잖아요. 그렇게 소리를 내서 쫙 오는 것이 찬이고, 그것이 널리 퍼져서 사람들이 다 감동을 갖게 한 것이 탄이다. 그래서 네 가지 공양, 공경, 존중, 찬탄. 그러니까 이것이 뭐냐?
집에 가서도 또 사람들을 만나도 부처님 불법이 이와 같이 훌륭하고 존귀합니다 하고 항상 마음속으로 또 입으로 친구 위로 공양, 공경, 존중, 찬탄을 하면서 널리 펼치는 것이 바로 우리 보살님들이 행해야 될 그런 덕목이다. 아시겠죠? 네. 따라해 보세요. 공양, 공경, 존중, 찬탄. 네, 이렇게 해서.